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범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오로에서 1단분들 간에 이제 대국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초반 진행은 뭐 정말 좋았습니다만은 이 중반에서 약간 실수가 서로 간에 있었습니다. 한번 그 중반에서의 실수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제 뭐 흑백 간에 초반 정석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지금 뭐 초반 정석은 진짜 뭐 아마추어 고수의 바둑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서 이 날일자 걸치는 거 간격 너무 좋고요. 또 이곳에서 이걸 들어갔을 때 물론 이제 여기서 받지 않고 협공을 갈 수도 있지만 받는 것도 뭐 백이 잘못 떴다라고 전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여기서 입구자로 붙였고요. 여기까지만 보면은 뭐 정말 잘 뒀어요. 이거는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. 여기까지는 정말 좋았는데 이 다음부터 흑의 미스가 나옵니다. 자, 우선은 지금 이제 판이 이렇게 딱 됐을 때 여러분이라면 지금 흑으로 이제 어디를 좀 두고 싶으신가요? 우선 이제 생각이 나는 거는 역시 이런 곳, 그쵸? 좌하귀 쪽을 넓히는 그런 수도 둘 수가 있고요. 아니면 지금 여기 한 칸 뛰는 것도 굉장히 좋은 자리죠. 이 백의 세력을 견제하면서 흑의 상변을 좀 키우면서 굳히는 의미가 있습니다. 뭐 이곳 아니면 이곳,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뭐 아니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두어서 이런 식으로 변쪽을 넓게 넓히는 방법도 있을 거는 같습니다. 이 정도가 이제 있겠는데 지금 실전에서 흑이 둔 거는 이거 여기를 들어왔어요. 이게 이제 일단은 좀 안 좋습니다. 왜냐면은 일단 뭐 세 칸이기 때문에 들어는 갈 수 있는데 너무 깊죠? 일단 초반부터 이렇게 깊게 들어갈 필요는 좀 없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백의 대처도 또 좋지가 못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상대가 실수를 했을 때 정확하게 이 응징을 하셔야 되는데 또 이게 실수를 했는데 응징을 못하고 또 비슷한 실수를 똑같이 반복을 해요. 그래가지고서 이 판이 또 비슷해지거든요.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를 뒀어요. 그러니까 지금 백의 생각은 아무래도 이제 이 흑돌 한 점을 뭔가 압박을 해야겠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기를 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이제 여기를 맞고 젖히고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여기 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쭉 진행이 됩니다. 결과적으로 이렇게 이제 서로 간에 나오게 되면 백 입장에서 손해죠. 백 입장에서 지금 백 진영에서 지금 상황이 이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손해입니다. 지금 이렇게 계속 나가면 이런 것도 좀 맞고 백의 모양 자체도 안 좋아요 지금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결국에는 이 전투에서 흑이 성공을 거둬서 이 대국은 이제 흑이 승리를 하는 그런 대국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제 결과는 그렇게 됐다는 걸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, 우선 여기서 흑이 먼저 잘못 뒀어요. 이걸 들어가는 것 대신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두 곳을 뒀어야 하고요. 만약에 우변 쪽을 견제를 하고 싶다고 하면 지금은 역시 이 한 칸이죠. 이 한 칸을 뜀으로써 흑의 상변 쪽도 굳힐 수 있고, 이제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다음에 정리가 된다면 지금은 들어가는 게 굉장히 강력합니다. 지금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백이 이 한 점을 좀 효과적으로 제압할 만한 수단이 딱히 떠오르지가 않고요. 아니면은 굳이 그렇게 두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어깨를 짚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 백의 세력을 견제할 수가 있죠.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은 쭉쭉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근데 지금 여기를 이제 들어왔단 말이에요. 자, 들어왔는데 들어왔을 때 백의 대처 역시 좀 아쉬웠습니다. 백이 이제 어떻게 대처를 했어야 하냐면 여기를 붙였어야 돼요. 이쪽을 붙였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이 한 점에 대한 공격이 쉬워지는 것이죠. 만약에 흑이 이제 여기를 두었다고 한다면 이거는 이제 호구를 먼저 치고요. 단수 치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안 둘 수는 없죠. 두어야 하는데 이곳을 끊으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. 이 지금 외벽 자체가 굉장히 튼튼해졌어요. 지금은 흑이 이제 나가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만 씌워도 흑이 굉장히 답답해요. 그렇죠? 나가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아예 노골적으로 씌워온다고 하더라도 흑이 참 나가기가 좀 곤란해요. 이런 것도 이제 선수를 듣고 하니까. 그래서 차라리 공격을 할 거였으면 지금은 여기 붙이는 게 적기입니다. 적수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모양이 실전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아놓으셔야 되는데요. 흑이 먼저 실수를 했습니다. 흑이 여기서 한 칸을 뛰는 게 정수예요. 여기서는.
아니면 아예 손을 빼서 뭐 좌하귀 쪽으로 붙인다든지 아니면 넓게 벌린다든지 이런 것까지는 용납이 되는데, 지금 상황에서 깊게 들어가는 거는 흑이 무리수죠. 무리수고, 근데 백도 여기서 이렇게 입구자로, 그러니까 이건 너무 좀 뭔가요? 직접적으로 노골적이죠. 그냥 내가 너를 잡으러 갈 것이다 라고 노골적으로 들이대는 거예요, 한마디로. 예. 들이대는 거는 좋지가 않죠. 지금은 입구자로 이렇게 살살 나가면 이 막기가 굉장히 골치 아프고요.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이 주변에 이 흑돌을 공격을 하면서 이득을 챙기면은 괜찮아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이득을 챙길 만한 데가 전혀 없죠. 만약에 이쪽으로 계속 몰고 나간다고 하더라도 백이 뭐 이득 챙길 거 전혀 없고요. 역시 실전처럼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어나간다고 하더라도 여기 먼저 하나 또 맞았죠, 실전에서는. 뭐 이렇게 맞는 것도 아프고, 뭐 흑이 그냥 뛰어나간다고 해도 이거는 물론 나중에 이렇게 뭐 붙여서 득을 볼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이 득을 보는 게 그렇게까지 크지가 않습니다. 득을 보는 간격 자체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공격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도 공격할 만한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오실 거예요. 근데 그 공격을 하는 게 참 어렵죠. 어떻게 하면은 좋은 공격을 할 수 있을까? 이게 굉장히 조금 어려운데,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이 주변을 잘 살펴서 이 돌을 공격을 하면서 내가 득을 챙길 수가 있을 것인지, 아니면은 이 돌을 이용해서 득을 챙기지 못한다면은 직접적으로 얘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, 지금은 딱 봐도 이 돌을 이용해서 득을 챙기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면 주변이 다 흑이잖아요. 지금 상변 쪽에도 흑이 있고요. 하변 우하귀 쪽에도 흑돌이 놓여져 있습니다. 결국 그렇다는 거는 쉽게 공격을 해서 득을 챙기기는 어렵죠. 결국에는 얘를 좀 직접적으로 압박을 세게 해야 되는데, 뭐 그렇다 압박을 세게 한다고 해서 얘를 직접적으로 몰 수가 없어요. 지금은 이렇게 붙이는 거는 이렇게만 된다고 하더라도 물론 이제 넘을 수는 있겠지만 요 빵 따냄 자체가 너무 통렬합니다. 나중에 이렇게만 막아도 중앙 쪽과 상변이 어우러져서 나중에 진짜 이렇게만 들여다보고 뭐 이을 때 이렇게만 달려든지 이렇게 두던지 하면은 굉장히 상변 쪽이 넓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진행으로 가면은 백이 불만이죠, 굉장히. 그래서 이것도 안 되고, 그렇다고 해서 이 돌을 이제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수단이 이제 날일자 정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, 지금은 이제 붙이고 나올 수도 있고요.
그쵸. 붙이고 나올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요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이 돌을 잡기 위해서는 조금 부족해요. 예, 좀 부족합니다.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, 그쵸? 차단이 잘 안 되죠? 차단을 하고 싶은데 차단을 해도 단수치고 끊을 수가 없죠. 이쪽으로 이제 두면 되니까. 아니면은 지금은 이제 뭐 여기를 두었을 때 이렇게 넘겨 붙이는 수도 나올 수가 있고요. 젖히게 된다면은 이제 단수 치고 이쪽으로 살살 나오면은, 이것도 오히려 지금 우상귀 쪽이 굉장히 위험해 보여요. 그래서 이 돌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면 안 되고 결국엔 이걸 둘 줄 알아야 됩니다. 이걸 붙이는 수를. 이거를 붙이고 만약에 흑이 물러나면은 여기까지 해서 그리고서 뭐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해서 이 돌을 크게 어떻게 공격을 해야 돼요. 만약에 흑이 이제 그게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한 칸 뛰면은 나중에 여기 젖히는 이 뒷맛이 있잖아요. 뒷맛이 굉장히 고약하죠. 이렇게 되면은 되게 골치 아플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당장은 이 축관계 때문에 안 되지만 뭐 나중에라도 충분히 이 흑을 곤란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한 칸을 흑이 함부로 뛰어나갈 수는 없고요. 예. 흑이 여기서 움직이기 힘들고 이것까지 이제 받아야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잡기가 쉽죠. 이쪽으로 뭐 이렇게 둬도 되고 이 한 점 잡는 거는 오히려 흑이 이거를 살리려고 발버둥 치는 순간에 더 크게 잡힐 수도 있어요. 흑은 이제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과감하게 버려야죠. 그냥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들어간 게 어쨌든 생으로 잡히면 안 돼요. 예, 그러니까 흑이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직접적으로 이것만 노리고서 딱 들어가다 보니까 이거 흑이 이제 살리는 거는 솔직히 쉬워요. 이렇게 보면은 이 바깥쪽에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거 뭐 쉬워도 이거 미는 것도 선수고요. 예, 이런 거 하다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살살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런 걸 봤을 때 지금 백의 공격이 좀 잘못되었다라는 거를 좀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. 실전에서 이렇게 깊게 들어오는 거 많이 나오잖아요. 이런 거를 잘 응징을 하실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더 유단자가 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흑이 먼저 깊게 들어온 게 1차적인 실수였고, 하지만 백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, 여기를 붙여서 붙이는 걸 먼저 두실 줄을 알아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요. 잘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